이번 시간엔 불가산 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. 불가산 명사는 uncountable noun입니다. un은 부정의 접두어예요. 셀 수 있는 게 아니라 셀 수 없는 명사. 셀 수 없기 때문에 부정관사와 같이 쓸 수 없습니다. a나 an은 하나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정관사와는 같이 쓸 수 없다. 그리고 셀 수 없기 때문에 복수형도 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불가산 명사에 a나 an을 붙이거나 불가산 명사에 복수를 붙여서 틀린 걸 찾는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불가산 명사는 고유명사, 추상명사, 물질명사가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종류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우리말로 했을 때는 가산명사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. 불가산 명사는 따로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셀 수 있는 명사보다는 셀 수 없는 명사가 좀 적겠죠. 그래서 꼭 외워야 된다면 불가산 명사를 쭉 정리해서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헷갈리기 쉬운 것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별도로 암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There is a furniture. 한 개의 가구가 있다. There are furnitures. 가구들이 있다. 우리말로는 다 가능하죠. 예, 가구가 하나 있다. 가구들이 있다. 말이 되는데 틀린다는 거죠. There is furniture가 정확한 표현입니다. 가구는 과학이 아니라 셀 수 없다. 꼭 기억해 주면 좋겠어요. 이거 똑같이 기본 특징을 다시 한번 봅시다. 불가산 명사는 부정관사랑 같이 쓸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불가산 명사에 올 수 있는 수량 형용사가 있습니다. 셀 수는 없지만 수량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. 수량 형용사와 같이 써서 수량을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올 수 있는 것은 이 정도. Little, a little, less, much. Little은 거의 없는, a little은 적은. 이걸 살펴보니까 few와 똑같죠. 네. Few는 가산명사에서 쓰고 little은 불가산명사에서 씁니다. 가산명사에 little 쓰면 틀려요. 불가산명사에서만 little을 쓸 수 있습니다. 같이 기억해 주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이건 뭐냐?
둘 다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가산명사든 불가산명사든 다 쓸 수 있다. 이런 표현은 any, some, most, other, all. 이 수량 형용사들은 가산명사든 불가산명사든 다 쓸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지만 수량 형용사를 써서 양이나 크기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불가산명사의 예제를 몇 개 내봤습니다. 앞에 정리한 거와 다른 걸 좀 뽑아봤어요. Food, 음식이죠. There is little food, 음식이 없다는 거죠. 학교 갔다 왔더니 집에는 엄마가 없고 냉장고 안에 먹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그런 표현이죠. This cake has too much sugar. 이 케이크는 너무 많은 sugar, 설탕이죠. 설탕은 물질이에요. 그래서 복수를 못 쓰고 수량 형용사는 much를 썼습니다. 설탕이 너무 많아. I have much homework. 숙제죠. Homework은 숙제입니다. 선생님이 숙제를 너무 많이 내주셨나 보네요. 그래서 이런 명사도 셀 수 없다는 걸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.